이 산이 지나가면 또 다른 산이 기다리고 있는 게 인생이야.
음.
어. 우리가 공부도 죽는 날까지 세 살 먹은 어린이한테도 옛날 말이 배웠겠다 그러잖아요. 인생은 자, 이 용띠분들은 참 굴곡이 많아야 돼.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오늘은 이천이십삼 년 계묘 하반기 우리 용띠분들의 운세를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네.
우리 용띠분들 운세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 좀 어떤 삶을 살아오신 분들이 좀 많았을지 먼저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고력이 많지.
음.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아스팔트를 쭉 가고 고속도로 쭉 달리고 얼마나 행복하겠어요.
음.
그렇지 않아요. 인생은. 이 산이 지나가면 또 다른 산이 기다리고 있는 게 인생이야.
음.
어. 우리가 공부도 죽는 날까지 세 살 먹은 어린이한테도 옛날 말이 배웠겠다 그러잖아요.
음.
인생은 자, 이 용띠분들은 참 굴곡이 많아야 돼. 아침 드라마 여주인공, 소설 속의 주인공, 응?
음.
자, 굴곡도 많아야 되고 환란도 많아야 되고 반드시 돈은 많이 벌을 수도 있어요.
음. 음.
근데 그 돈을 우리가 노후를 생각해서 지켜야 될 거 아니에요.
네네네.
근데 돈이 확 들어왔다가 확 나갔다가 음, 어떻게 생각하면은 파란만장한 그런 사주를 갖고 있다고 봐야 되겠죠.
음. 음.
굴곡이 많다고 봐야 되겠죠.
네.
어, 그리고 자, 부모 덕, 형제 덕, 이 덕 개뿔도 없어.
음.
그리고 자, 이분들 같은 경우는 굉장히 열심히 사시는 분들이 많을 거예요.
음.
성향이.
음.
자, 칼을 뽑으면 무라도 자르지 절대로 그냥 집어넣지 않아.
음. 음.
그리고 책임감이 굉장히 강하시고 나 아니면 죽는다, 나 아니면 안 된다, 이런 성향들을 갖고 계세요. 이분들이.
음. 아, 책임감이 되게 강하시구나.
어, 그치. 음, 외롭죠.
한편으로 좀 외롭겠네요, 좀.
어, 그러니까 어떻게 얘기하면 이런 말 알아들을지 모르, 작은 몸에 큰 짐을 실어놓은 것 같은.
음. 아, 너무 많은 걸 짊어지고 가야 하는.
그렇지. 어, 근데 또 반면에 냉정한 데도 있어요.
아, 그래요?
네, 냉정한 데도 아닌 거에 대해서는 이분들 같은 경우는 거기에 미련을 두고 질질질 끌려가지 않아.
음. 음.
그래서 그런 어떤 그 똥인지 된장인지 구분을 하시는 그런 옳은 건지 안 옳은 건지를 구분을 하신다고 봐야 되겠죠.
음. 음.
용띠분들 성향이.
음.
음.
어. 그럼 우리 용띠분들은 선생님, 이런 뭐 힘든 상황이 왔다, 내가 좀 힘든 일이 있다 이러면은 어, 대처를 잘하시는구나.
대처를 잘하지. 대처를. 어.
오.
대처를 굉장히 잘하죠. 우리가 사람이 살다 보면 인생을 살면 누구나 다 굴곡이 있잖아요.
음. 네네네.
사람이 살다 보면 아플 수도 있고 자식 때문에 속썩을 때도 있고.
그쵸.
나 어저께 어떤 분이 저기 전보러 왔는데 남자분이야.
음.
육십둘이야. 복채 돌려주고 싶었어.
왜요?
너무 마음이 안쓰러워서.
음.
왜냐면 육십둘인데 너무 많이 늙으셨더라고.
네.
근데 아들은 조현병, 마누라는 암, 본인도 척추가 안 좋아서 걸음도 제대로 못 걸어.
음. 음.
어? 그게 이제 우리가 이제 인생을 살다 보면은 그런 누구나 굴곡은 다 있어요.
음.
근데 이제 용띠분들은 그런 굴곡이 좀 많다고 봐야 되겠죠.
아.
음.
그러면 우리 용띠분들 이제 하반기부터 좀 이런 지금까지 힘들었던 것들을 좀 수확할 수 있는 한 해가 올 수 있을까요?
용띠분들은 올해 삼재잖아요.
네.
신자진.
네.
그런데 이제 삼재라도 용띠가 나쁘지 않아요.
오.
올해. 음, 삼재라고 다 나쁘면 다 죽어야지 뭐.
그럼요.
음, 그렇잖아.
네.
어. 근데 이 용띠분들 올해 사, 저기 삼재라고 해도 그렇게 나쁘지 않아요.
음.
악삼재가 아니기 때문에.
음.
그래서 물론 이제 안 좋으신 분들도 있고 좋으신 분들도 있겠지만 하반기는 그런 대로 음, 매듭이 풀어져 나가고 그러는 대로 우리가 삼재라는 것은 복삼재도 있어요.
음. 음. 음.
더 잘 될 수도 있어요.
음. 음.
그래서 뭐 사업하시는 분들, 직장 다니시는 분들, 이분들은 음, 우리가 자 때앞부터 우리가 농사를 왜 짓겠어?
음.
수확을 거둬들이려고 하는 거잖아.
네네네.
근데 이제 그 결과가 반드시 있을 거라고 봅니다. 음, 네네.
음, 어, 괜찮네요. 그럼
삼재라고 여러분들 다 나쁘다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 오히려 삼재 때 돈을 벌면 완전 부자 되는 경우도 있잖아요, 정말.
어우, 그럼요. 생각해봐. 아이엠에프 때 돈 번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
아, 맞네.
어.
코로나 때도.
코로나 때는 별로 없지.
<laughs> 어쨌든 삼재 때도 돈을 벌면 와- 정말 돈을 엄청 많이 벌 수 있다.
그럼요.
어.
왜냐면 우리가 코로나 저기 뭐야 아이엠에프 때, 자 그때 건물 부동산 사신 분들 돈 엄청 버셨을 거예요.
음. 음. 그니까요.
근데 코로나 때는 우리가 어, 다 힘들었어.
마스크 <laughs> 만든 사람만. 맞습니다.
어, 모든 사람이 다 힘들었어.
음.
전 세계가 그러니까.
맞습니다.
그런데 이제 우리가 이제 코로나도 풀렸고, 어, 이제 이분들 같은 경우는 그 용띠분들, 어, 올해 이제 변동의 기운도 있을 수 있어요.
음. 음.
하반기에 하셔도 괜찮고요.
음. 음.
삼재라도 악삼재 아니고 복삼재니까 용띠분들 화이팅 하세요.
좋네요. 알겠습니다. 오늘 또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네네. 네.
상상의 동물이 예? 열두 가지 띠에서 상상의 동물이다 보니까 보이지 않는 신비함이 많은 거 반면에 속으로 속앓이를 하는 사람들이 많아.
음, 그렇죠, 그렇죠. 네네.
겉으로 나는 세야 돼.
음,
나는 뭐 진짜 배고파도 배불러야 돼.
음, 음,
물 먹고도 양치질을 하고 진짜 이쑤셔야 돼. 고기 먹는 듯이 하는 그런 분들이 많아. 자존감이 정말 강한 사람들이 많지. 그러다 보니까 내가 아픈 걸 남한테 얘기하지 못하고 남이 알아찬들 그거를 속시끄럽게 얘기를 못하는 사람들, 어, 그러다 보니까 아마 상반기에는 힘들었을 거예요.
음, 네네네.
그리고 이상하게 풀릴 듯 안 풀릴 듯 풀릴 듯 꼭 내가 생각했을 때 아, 요만큼이면 될 것 같아.
음,
음.
분명히 다 온 것 같아.
네네네네.
그런데도 희한하게 이 퍼센트가 부족? 아니면 정말 더 많이는 오 퍼센트가 부족?
음.
그래갖고 약간 뭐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뭐 내리막을 탔다거나 아니면 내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데미지가 좀 컸다거나 그런 분이 너무 많아서 아마 힘들었던 분이 그래도 곧잘 많았을 거예요.
음. 음.
음, 남한테 그냥 벙어리 냉가슴 앓듯이 하다못해 내 같은 뭐 동길신이 있어도 아니면 내 부모님이 있어도 내 옆에 배우자가 있어도 동반자가 있어도, 음?
음.
절대 그런 얘기를 혼자 하지 못하고 혼자 속앓이를 너무 많이 하지.
음. 아, 아, 우리 용띠분들 그 성격 특징인가요?
음, 음, 거의가 용띠들이 좀 그래요.
그런 게 좀, 아, 좀 이렇게 진짜 힘든 일이 있어도 안 털어놓고 그냥 혼자 속앓이를 하시고.
음, 음. 그렇지. 어, 나만 아프지 뭐.
음,
상대방한테 알아서 굳이 뭐 상대방까지 아프게 할 게 뭐 있어.
음,
내가 안고 가지 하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너른 배려심인데 그 너른 배려심이 있다 보니 자기는 혼자 속으로 그냥 곪지.
음,
음, 곪아 터질 때까지.
음. 아유, 그럼 속 정말 남몰래 눈물 흘리셨던 우리 용띠분들이 많이 있으셨겠네요.
음, 그렇지. 음. 진짜 착하신 분들이 많지. 음, 남한테 해코자도 못하고 내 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 건 또 줘야지 또 성격이 편한 사람들이야.
음,
<laughs> 나는 빤스 입고 있어도 남이 벗은 거 있으면 내 옷, 외투라도 진짜 벗어줘야 되는 사람들.
음, 아, 음.
그런 어 심성이 착한 사람들이라 그럴까?
그렇네요. 음, 아, 알겠습니다.
응, 많아. 음, 음, 음.
그러면 선생님 용띠분들 상반기에 어떻게 보면 이 금전의 흐름은 조금 어떻게 흘러가실까요?
금전이 아까 얘기했다시피 될 것 같아. 분명히 이렇게만 하면 됐어.
네네네.
누군가가 이렇게 도움을 준대. 어, 근데 희한하게 그분이 막바지에 어, 나 뭐 못하겠어요.
네네네.
내지는 이게 안 될 것 같아요. 그러면 그분이 계획했던 게 어떻게 돼?
음,
무산되겠지. 그치?
네네네네네.
그분만 믿고 있다가 그런 식의 좀 낭패 본 사람이 많았다는 얘기지.
음, 아, 그러면 어떻게 보면은 풀릴 듯 안 풀렸던 용띠분들이 많으세요.
음, 음, 그렇지. 안타깝지. 음. 왜 우리가 왜 진짜 진짜 물방울 하나만 톡 터뜨리면 어떻게 그게 좀 넘칠 것 같은데 그게 안 됐던 분들이 많지.
음, 아, 아, 정말 한 끗 차이로 안 됐던 분들이 많아요.
음, 그렇지. 한 끝도 아니야. 영 점 영영일 끝?
<laughs>
<laughs> 어, 어,
알겠습니다. 이제. 그러면 우리 그래도 용띠분들 지금까지 상반기까지는 이렇게 좀 풀리듯 안 풀리셨지만 그래도 하반기에는 선생님이 또 대박나는 띠로 뽑아주셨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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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용띠분들을. 용띠분들 하반기에는 조금 괜찮아지실까요?
어, 하반기에는 아마 대다수가, 뭐 대다수가 뭐 천 명이나 이천 명 이게 아니고, 어쨌든 불특정 다수지만, 그래도 하반기에는, 어, 조금 아까 영 점 영영영일 퍼센트 부족했던 게 정말 채워지는 그런 상황들이 많지.
네네. 네네. 음, 네네네.
그러니까는 어, 도움을 주려고 했던 사람이 피치 못해서 못 도와줬는데 그분이 형편이 낮아서 나를 도와줘도 그건 내가 또 상승할 수 있잖아. 그분의 힘을 입어서 그럴 수 있는 상황들이 많고, 그다음에 뭐 정말 공부를 너무 했는데 정말 미끄럼을 너무 많이 탔어.
음, 네네네. 음,
어?
음, 네네네.
그런데 그분이 올해만큼은 상, 하반기만큼은 내가 진짜 엉덩이 씨름했던 그 시간에 맘먹어서 보답을 받을 수 있는 시간들이 주어지고, 어, 거기에 맞는 보상이 주어지는 한 해지.
음. 아. 음.
음.
어우, 정말 좋네. 보상이 주어진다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럼, 그럼.
음, 그럼 용띠분들은 올해 정말 하고 있는 일 쪽에서 열심히 노력만 하신다면은 그동안 안 풀렸던 게 보상이 이루어진다.
음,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렇게 보이는 거네요.
응, 음, 음,
음, 그러면은 용띠분들 올해는 좀 하고 있는 일 쪽에서 계속 노력을 하시는 게 주- 중요할까요? 아니면은 좀 새로운 거에 좀 도전을 해보거나 시도를 해보는 것도 좋을까요?
음. 그러니까 만약에 어, 한 가지 일을 했었어.
네네네.
근데 이 길에서 자기가 꿈꿨던 게 또 다른 새로운 에너지가 있을 거야. 아니면 새로운 길이 있었을 거야.
음, 네.
그 모멘텀이 있을 거야. 그걸 다시 두 가지를 갖고 가도 되는 사람이 많아. 그러니까 굳이 하나에 국한되는 것도 좋지만 거기에 대한 파생되는 또 하나의 만약에 뭐 새로운 직업이라든가 새로운 뭐 좀 뭐 뭐 신세계라고 해야 되나?
음, 네.
어쨌든 그런 걸 꿈꿨던 사람이 있다면 그쪽을 꿈꿔도 저는 좋다고 생각해요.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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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좋습니다, 선생님. 그러면 선생님이 보실 때 우리 용띠분들 이제 하반기에, 하반기에는 지금까지 좀 인간관계 쪽으로도 많이 눈물 흘리셨잖아요.
음, 음.
그런 부분도 조금 호전이 될 걸로 보이시나요?
많이 호전이 될 거예요. 이제는 왜냐면 그 사람이 진실이 알아주는 시간?
음,
그 사람이 진심을 알아주는 뭐 뭐라 그래?
음,
시간들이라면 편하겠다. 그치?
음, 네네네.
세월들? 어, 그러니까 많이 알았던 아니면 그 시간이 오래 알았던 적게 알았던 그거 상관없이 그래도 그 사람 하나의 매개체를 놓고 진실된 마음, 응?
음,
진솔된 마음, 진심인 게 이제 통한다. 진심이 이제 통이지.
음, 음,
쉽게 얘기하면 그게 통하다 보니까 어떻게 하늘도 감동한다 하지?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어떻게 보면 이분들이 그래도 조금은 좀 많이 상승할 수 있고 그다음에 잃었던 뭐 금전이라든가 그게 회복으로 조금 점차 점차 진짜 치유가 되는 음, 그런 식의 하반기가 될 거예요.
음, 음. 아, 좋네요.
음, 음,
아, 좋네요, 선생님. 그럼 선생님 보실 때 우리 용띠분들 지금 이 들어온 하반기의 운기가 좀 올해 뭐 가을, 겨울, 연말까지도 쭉 이어질 걸로 보이시나요?
음. 어, 그럼요. 어, 지금 시작이라니까?
음, 아, 지금부터 이미 운기가 계속 들어오고 있는 상태이신 거네요, 그러면.
지금, 음, 지금부터 시작. 그렇죠. 지금부터 스물스물 그냥 아지랑이 피어오듯이 그냥 대문 안에 나 여기 있어요.
음,
온기가 여기 있어요. <laughs> 하고 활짝 미소 짓는 그런 식이지.
아, 음, 좋네요, 선생님.
음, 음,
어, 그리고 이거는 또 제 개인적인 질문인데, 우리 용띠분들 여러 가지 나이가 또 있으시잖아요.
음, 네.
나이 중에서도 좀 유독 좀 좋은 나이가 있다면은 그런 것도 하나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음. 어, 나이 사십 대 나이가 어디야?
이 마흔여덟 살 용띠분들.
음, 마흔여덟, 음, 병진생의 그분들.
아, 마흔여덟 살.
아홉 수가 죽을 고비 세 번을 넘겨야 우리가 옛말에 어, 넘어간다는 그런 수가 있거든요.
네네.
하지만 이분들의 마흔아홉은 이미 지금 상반기에 거의 많이 넘어갔어.
네네네.
그러니까 어쨌든 지금 이제 마흔여덟 하반기지만 내년까지 운도 그래도 바라볼 수 있어.
음, 네네. 음, 아홉 수긴 하지, 내년에 아홉 수긴 하지만, 그런 게 이제, 음, 이겨낼 수 있는, 음,
아홉 수지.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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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미리미리 어쨌든 좀 당했다고 해야 되나? <laughs> 표현 이상하지만 어쨌든 내가 그걸 이제 보상을 해준 거야.
아,
대가를 치른 거야.
음, 음,
그러다 보니까 미리미리 치렀기 때문에 마흔아홉에 그래 고비는 그래도 조금은 남들보다 다른 아홉에 마흔아홉 살보다는 내년에 용띠 마흔아홉 살도 그래도 순조롭게 넘어가겠다.
음,
음, 그리고 육십 살이 되겠죠?
아,
육십 살 갑진생들이 환갑을 맞으면서 뱃속에서 다시 진짜 그야말로 양수 터져서 새롭게 태어나는 그 한 해다 보니까 새로운 인생, 아, 새롭게 경험하는 게 너무 많고 새로운 인생에 새로운 사람과 다시 인연들을 많이 맺는 사람이 많아요.
네네. 음,
뭐 직장에서도 그렇고 아니면 또 사업에서도 그렇고, 어, 그런 분이 많다 보니까 제가 봤을 땐 그런 분들이 조금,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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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네요.
용띠분들이 이게 용띠 강하잖아요.
음,
솔직하게 강한 성격을 가지고 계시고, 그리고 포부나 이상이나 이런 것들도 높으시고, 그리고 고집도 세시고 의리도 있고, 앞에 나서는 그 나서서 예, 뭔가 이렇게 주도적으로 하는 그 역할을 하시는 그런 분들도 꽤 많으시고, 어, 자기 자신 자리매김을 제대로 하시는 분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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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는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아, 자기 주어진 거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하시는 분들?
그렇죠. 뭔가 큰 실수, 그러니까는 실수 같은 게 이분들한테는 물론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하지만 실수라기보다는 그냥 참 마무리 잘 지으려고 굉장히 이분은 잘 열심히, 예, 맡은 바 성실하게 꿋꿋하게 진취적으로 하시는 분들, 예, 성격이 괜찮은 분들 꽤 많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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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의리도 있고, 예, 그렇죠.
음. 어, 어, 좀. 그럼 우리 용띠분들은 선생님 그러면 한번 이 사람을 좀 사귀기까지 금방 사귀나요? 아니면 내 사람이 되기까지 시간이 좀 그래도 걸리는 편인가요?
용띠분들은 좀 시간이 어느 정도는 걸려요.
아, 아, 네.
가볍게는 쉽게 사귀어요. 가볍게 쉽게 사귀지만 진짜 진솔한 마음을 서로 이렇게 터놓고 얘기하기에는 이분들은 좀 시간이 걸려.
음, 음, 음.
그 대신 시간이 걸리는 대신 정말 내 사람을 만들어요. 예.
아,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다 보면은 이분들의 성향은 정말 제대로 된 사람 한두 명만 있어도 이분들 다 가시, 갖추신 것, 갖추신 거다라고 할 정도의 그런, 어, 진솔한 분들을 옆에 두고 계신다라고 보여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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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 대신, 음, 조금 앞서 나가는 그런 성향이에요.
네, 네.
앞서 나가다 보니까 이, 좀 독단적으로 좀 보여질 수는 있어요.
음,
예, 근데 조금만 더 주변하고의 그런, 어, 좀 믹스가 잘 된다.
음, 음,
이제 주변 사람들하고 이제 대화라든가 이런 것들만 잘 이루어진다 하면은 더 수월하게, 어, 진행, 무슨 일이든 진행을 하시게 되지 않을까 싶은 어, 귀를 좀 기울여도 그 귀 기울임이 이분들한테는 귀가 얇은 게 아니라 그냥 아, 이런, 이런 것들도 있구나 라는 그런 조언을 삼아서 본인의 그런 장점을 또 플러스 해가지고 가시는 분들 라고 보여져요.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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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어, 좋네요.
네.
그럼 우리 용띠분들은 선생님 그러면 그래도 인생 살아오면서 이렇게 멋지고 좋으신 분들이지만 이분들이 힘들게 했던 부분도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이분들은 좀 어떤 것 때문에 가장 많이 힘들었을까요?
좀 성격이 강한 성격이다 보니까 내가 이거다 싶으면 이거여야만 하는 거예요.
음. 음.
이게 아니고 저거다, 다른 변수가 있잖아요.
음.
근데 그 변화된 그 상황이 이분들한테는 쉽게 쉽게 이게 물들지를 못해요.
음.
그렇기 때문에 항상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이제 여-, 인연을 만나더라도 이 인연이 이 새로운 인연, 요즘 뭐 변화가 그냥 무쌍하니까 새로운 인연을 만나면 쉽게 또 적응하고 그래야 되는데 이분들의 성향은 쉽게 적응이 되는 게 아니라 잊기까지의 시간이 좀 걸리고 새로운 사람 만나기까지의 또 시간이 걸리고 그런 시간이 항상 이분들한테 존재를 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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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존재되는 그 시간을 축소하느냐 아니면은 더 늘리냐는 본인 의지에 따라 달려있는 거예요.
음. 음.
빨리 떨쳐버리고 새롭게 준비할 수 있는 그 마음가짐이 있으면 이분들은 충분히 다시 일어서서 무언가를 다시 시도하거나 받아들일 수가 있어요.
음. 음. 어. 어.
그런데 그렇지 못하고 지난 과거라든가 지난 일에 자꾸 얽매이다 보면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 길을 자꾸 뒷걸음질 치게 돼요.
음. 음. 음.
요런 것들만 조심하시, 조심하시면 참 좋겠다 싶어요.
음. 아, 오케이, 너무 잘.
지난 거는 지난 거고 앞에 들어오는 것들은 더 좋은 꽃길이 보일 수가 있는데 지난 시든 꽃들만 바라보면 안 된다는 말씀인 거죠.
아, 네. 음. 음. 음.
앞에 항상 꽃길이 있다는 거를 항상 염두에 주시고 진취적으로 쭉 진행하시면 참 좋겠다 싶은 생각, 지난 과거는 좀 빨리 떨쳐버리시는 게 좋겠다 싶은 생각이 들기는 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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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그럼 우리 용띠분들 이제 하반기 운세를 알아볼 건데, 그래서 이분들 하반기 운세 알아보, 알아보기 앞서서 이분들 가장 기대되는 부분이 있다면 하반기 좀 어떤 부분 기대해봐도 괜찮을까요?
네. 어, 새로운 인연인 거죠.
음.
음, 새로운 인연과 네, 새로운 시작과.
음. 음.
근데 조금 주춤하기는 해요. 예, 좀 주춤하기 때문에 예, 생각했던 것보다는 만큼은 이제 좀 쉽게 뭐 인연이든 어떤 일적인 거든 금전적인 거든 쉽게 다가오지는 좀 못할 거예요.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어차피 늘 삼재인 그것도 무시를 못하기 때문에 그렇지만 그래도 올해 운에서는 어느 정도는 내가 진취적인 생각을 가지고 이제 진행을 한다고 하면은 거기서 나오는 그런 결과치도 꽤 괜찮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음. 음. 음.
말씀드렸듯이 과거에 사로잡히지 말고 앞에 미래지향적인 생각을 가지신다면 훨씬 더 본인 지금 현재 있는 상황보다 더 나은 상황이 앞에 펼쳐지지 않을까 싶은, 그러니까는 나아갈 수 있으면 나아가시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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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지난 거에 대한 것은 좀 많이 떨쳐버리시고, 그렇죠.
음. 떨쳐버리고, 아.
이 실수한 거 있으면 어 실수는 다시 어, 되새김질 할 수가 있으니까 제대로 갈 수 있는 그 길로.
음. 음. 음.
그렇기 때문에 버릴 거는 빨리 버리고 새로운 거를 빨리 취할 수 있는 그런 자세가 일단은 올해 좀 중요하지 않을까 싶기는 해요.
음. 오. 어. 그럼 그런 자세를 좀 취한다면 하반기에 금전의 운기라든지 여러 가지 운도 다 쭉 같이 올라갈 수 있을까요, 선생님?
같이 올라가요. 같이 올라가고 괜찮아요.
오. 음. 음.
말씀드렸듯이 이분은 항상 시간차가 존재를 한단 말이에요.
음. 음.
이 시간을 좁히느냐 아니면은 그 넓은 시간으로 이분들이 어, 그 시간 안에서 헤매고 있느냐는 본인 의지에 따라 달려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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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네.
제가 마지막으로 용띠분들에서 한 말씀 더 해주시면 더 좋을 것 같아요, 선생님.
하반기 운세 새로운 인연도 만나시고 좋은 인연도 만나시고 직장도 새로운 직장도 만나시고 어, 기존에 생각했던 그런 사고방식들 솔직히 좀 틀을 좀 깨면 좋겠다 싶은 생각이 좀 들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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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기존에 있던 틀을 딱 바꾸고 뭔가 새롭게 받아들일 수 있는 공부가 필요하지 않나.
음.
그런 어떤 전환점이 어, 하반기 때 들어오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네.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선생님. 또 좋은 말씀 감사하고, 아무래도 오늘 말씀해주신 건 띠만 보고 말씀해주신 거기 때문에 자세히 궁금하신 분들은 본인의 생년월일 다 넣어서 직접 방문이나 전화상담 통해서 여쭤보는 게 제일 정확하겠죠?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좋은 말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